다 같이 존나 귀엽네.
차렷! 임무복차!
1번 아빠!
2번 엄마! 3번 아들!
4번 애기!
5번 운전! 6번 이웃주민! 7번 구급대원!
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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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어떡해.
오늘 우리 아들 100일 휴가 나오는 날이네.
왔어, 어떡할 거야?
여보, 청소 좀 도와줘요.
아, 지금 꼴이 문제지.
아유, 정말.
아, 답답해.
왼수야. 여보, 약은 먹었어요?
아, 이제 먹게.
아, 빨리 약 먹어요.
엄마, 목말라요.
여보, 좀 나가봐.
목말라요.
아, 꿀, 꿀.
아유,
목말라요, 엄마. 물 줘요.
네, 네, 무슨 일로 오셨어요?
집 아새끼 발걸음 소리가 너무 커서 내 잠을 잘 못.
아니, 우리 아들 걸음마도 못하는데 무슨 발소리가 난단 거예요?
엄마, 물 줘요,
집힌 것 좀 벗어.
얼마나 귀엽네.
물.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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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좀 나와봐.
물 같은데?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물로 마시면 되겠다.
집 아새끼 발걸음 소리 너무 큰다.
존나 크네, 크다.
이게 아이고
엄마.
내 분명 뺑당이 기가 막히게 되는 사람이야.
여보, 여보. 119, 119. 애기야, 애기야.
자학개그.
오른다리에 지금 뭐야?
충성! 이병 김원빈은 12월 14일부로 100일 휴가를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충성!
자, 구급출동, 구급출동, 은평구 불광동, 소아응독 1명, 심장마비 1명, 교통사고 2명, 지금 시 출동!
혼자? 열악하다.
구급대원분은 응급처치를 시행해 주시고 저는 환자분들과 대화를 통해 사고 발생 경위 및 해결 방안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어머니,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아니, 제가 청소를 하다가 누가 배를 울려서 나갔는데 락스통을 열고 나간 것 같아요.
예. 아하.
그걸 애기가 마신 것 같고.
예.
아유.
진정하시고요. 여러분, 오늘 이런 일이 발생한 이유는 독성 물질의 부적절한 사용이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것은 독성 물질의 안전한 사용 및 보관입니다. 2차적인 예방 방법으로는 저희 소방관서와 연결된 IoT 기기의 사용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 모자입니다.
이 모자에는 아이의 시선이 향하는 곳을 자동적으로 추적하여 아이가 사물을 만졌을 때 그 사물의 표면에 있는 문자 및 상표를 스캔한 후 위험을 감지하여 부모님의 스마트폰을 비롯한 전자기기에 전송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송을 받은 기기는 즉각 경보음이 울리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가정 내에 아이의 움직임 및 온도를 감지하는 센서를 설치한 후 소방관서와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이 센서의 경보 발생 메커니즘은 아이가 일정 시간 이상 혼자 방치되어 있는 경우, 움직임이 계속하다가 급작스럽게 움직임이 멈춘 경우, 그리고 체온이 정상 범위를 이탈하였을 경우 소방관서에 즉각적인 알람이 울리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같은 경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에 우리 아버님, 어떻게 된 겁니까?
아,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아, 약도 제대로 안 챙겨 먹고 검진도 안 받아서 쓰러진 것 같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우리 아버님의 경우 이 스마트 시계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스마트 시계와 같이 혈압, 맥박, 산소 포화도를 측정할 수 있으나 한 가지 차이점은 시계와 소방관서가 상호 연결되어 생체 징후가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자동적으로 소방관서와 연결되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같은 일이 발생하였을 때 신속한 사후 처리 방법으로 적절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교통사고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이때 전 평소 다니던 길이라서 그냥 뛰고 간 것 같은데 빨간불인 걸 확인 못하고 뛰어들다 당한 것 같아요.
아, 다음부터 조심해 주십시오. 다음에 어떻게 된 겁니까?
안전벨트도 안 하고 내비게이션에 정신이 팔려서 앞을 못 봤습니다.
이분들에게 적절한 예방 방법으로는 물론 신호를 잘 지키고 운전을 전방주시를 철저히 하며 방어운전을 하는 것이지만 이 수칙을 잘 지키는 것과 동시에 IoT를 활용하면 안정성을 한층 더 올릴 수 있습니다. 그 방법으로는 도로의 신호체계가 상호 공유되어 횡단보도에서는 사람이 지나갈 시 일정